꽃집을 창업한 지 10년 차가 되었고요. 고양시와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가 선정한 청년 장사꾼 1등 출신이기도 합니다. 저는 세상에 꼭 필요한 기발하고 멋진 화분을 만들고자 청년 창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15,000개 이상의 식물과 화분을 판매했고요. 감사하게도 200여 분 이상의 꽃집 창업 하시는 분들의 교육과 컨설팅을 도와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몰리는 꽃집 창업의 비밀이라고 하는 책을 집필했고요. 그 이외에도 약 4권의 공저와 전자책을 집필하기도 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꽃집 창업 도와주는 남자 부귀영화 컨설턴트.
네, 현재는 아이들과 함께 초중고등학교에서 원예치료와 자기개발을 접목한 원예개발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있고요. 저에게 있어서 꽃집 창업이란 부모님 은혜에 대한 보답